여기 분수막대 레고가 있습니다. 가장 작은 것은 팔분의 일, 가장 큰 것은 일입니다. 분수막대 레고는 같은 색끼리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. 이 분수막대를 이용하여 멋진 레고 마을을 만들어 볼까요? 자, 멋진 두 개의 마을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완성된 이 두 개의 마을을 연결할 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다리를 놓으려면 기둥을 세워야 하는데 남아있는 레고가 많지 않습니다. 다리를 놓기 위해서 먼저 기둥 네 개가 필요합니다. 팔분의 일 레고 네 개로 기둥 한 개, 사분의 일 레고 두 개로 기둥 한 개씩 총 두 개, 이분의 일 레고 한 개로 마지막 기둥 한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다리 기둥 네 개를 모두 완성했는데요. 하나의 분수막대를 여러 개 이으니 다른 분수막대의 길이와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또 다른 길이의 분수막대로도 길이가 같은 기둥을 만들 수 있을까요?